오늘 시간에는 부흥하는 교회 이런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흥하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우리 교회가 계속 부흥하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교회가 부흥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교회 부흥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교회 부흥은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교회 부흥은 성령님이 강림하신 목적입니다. 교회가 부흥할 때 개인이 살고, 교회가 부흥할 때 가정이 행복하고, 교회가 부흥할 때 사회가 안정되고, 교회가 부흥할 때 나라가 부강할 수 있습니다. 시편 128편 5절에 주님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그랬습니다. 시온이 뭘 말합니까? 교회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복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부흥한다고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성경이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영국이 그랬습니다. 영국이 교회가 부흥할 때 나라가 살기 좋았습니다. 세계에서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 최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영국이 그처럼 교회가 부흥할 때 그 많은 축복을 받았던 나라가 교회가 부흥이 멈추고 교회 부흥이 쇠퇴하자마자 그 나라는 지금 어떻게 되어져 가고 있습니까? 또 미국도 그렇습니다. 미국 교회가 부흥할 때 나라는 부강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교회가 부흥하지 않을 때 미국은 많은 애체 피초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존경받는 나라가 아니라 오히려 손가락질 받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구소련을 보시기 바랍니다. 백러시아 시대에 그렇게 교회가 부흥할 때 문화가 찬란했던 그 나라가 이제 공산주의를 받아들이고 교회의 문을 닫아놓고 난 후에 그들은 쫄딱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세계 거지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어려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을 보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외교 위기에 처했다 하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북한은 우리와 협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중국은 북한과 외교 동맹을 맺으려고 합니다. 일본은 눈치를 보면서 북한과 또 국교를 수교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었던 미국은 북한과 평화 조약을 맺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변 국가들이 자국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방국가인 미국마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우린 누구도 의지할 수 없습니다. 우린 누구도 믿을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누굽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교회를 우습게 보지 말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방해하지 말고 교회가 부흥되도록 모든 제도를 바꿔서라도 협조해야 할 것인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해야 합니다. 우리 민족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교회 역할이 얼마나 컸습니까? 3.1 운동에 주체되는 사람이 누굽니까? 교회인 것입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36년 동안 압박을 받았을 때 독립운동의 주체가 누굽니까? 교회인 것입니다. 6.25 동란 때 그 많은 어려움을 당할 때 정말로 금식하며 부르짖고 기도한 사람이 누굽니까? 교회인 것입니다. 그 이후로도요, 나라가 불안할 때마다 위기 때마다 부르짖는 기도 누굽니까? 교회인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1987년 3월달이었습니다. 박종철 군 물고문 사건으로 죽고 난 후에 정치 불안, 사회 불안, 그것으로 인해서 데모가 끊길 줄 모릅니다. 화염병이 난무합니다. 최루탄이 많이 또 쏘아댑니다. 거리를 걸을 수 없습니다. 눈을 뜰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불안해합니다. 그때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저도 대한민국 한 국민으로서, 나라를 사랑하는 한 국민으로서, 주의 종으로서, 작은 교회지만 교회 담임 목사로서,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나라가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금식하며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 음성은 다른 음성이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부흥시켜라. 교회를 계속 부흥시켜라. 교회를 더 부흥시켜라. 적어도 지금보다 배 이상 부흥시켜라. 저는 그때 우리 교회에서만으로 그 일을 시작해야 되겠다. 배 이상 부흥시키는 운동을 시작해야 되겠다. 그때부터 시작한 전도운동이 배가 부흥 100일 작전이었습니다. 그때로부터 그해 6월 28일까지를 100일로 보고 적어도 앞으로 100일 동안 모든 성도가 최소한도 한 사람이 한 사람씩 전도해서 교회를 배로 부흥시키자.
그래서 배가 부흥 100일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는 부흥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계속 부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부흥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계속 부흥하고 또 부흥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행사로 그쳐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는 길인 것입니다. 불신자 지도자들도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도우시 아니하시면 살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방국가 누구도 우리는 믿을 수 없습니다. 교회는 부흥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라 사랑하는 애국의 길인 것입니다. 오늘은 부흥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정말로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마음을 같이 하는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인류의 비극은 마음을 같이 하지 못한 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하지 않으므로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따먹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하지 아니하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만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쫓겨나 버렸고 아담과 영은 죽었고 생활은 저주받았고 육신의 생명도 유한한 생명이 되어서 죄값으로 말미암아 죽게 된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가인과 아벨이 마음을 같이 하지 아니하므로 형 가인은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비극을 초래하고 만 것입니다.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원수였던 인간들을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머리에 가시관 드시고 양손과 양발에 못 박히셨습니다. 옆구리에 창이 찔리셨습니다. 심장에 터졌습니다. 물과 피를 다 쏟으십니다. 그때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손을 끌어내려서 터진 심장에 올려놓으시고 죄지은 인간의 손을 끌어서 터진 심장에 놓여있는 하나님의 손에 포개 놓으시면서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의 피공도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과 이제 하나가 된 것처럼 우리 모두가 다 이웃과 형제끼리, 성도와 성도끼리 모두가 다 같은 마음을 품어요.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마음을 같이 할 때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인에게 최고의 특권이 뭡니까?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인 것입니다. 그 기도가 누가 기도할 때 응답됩니까? 마음을 같이 할 때 응답이 속히 이루어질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입니다. 너희가 땅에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너를 위해 이루어 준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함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여러분 모두가 성령 세례 받으시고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3절 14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들과 예수를 따른 여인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쓸 때 마가다락방의 120문도가 모두가 다 성령 세례 받고 새 방언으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했다고 그랬습니다. 능력과 권능을 받았다고 말씀했습니다. 언제 그랬습니까? 그들이 마음을 같이 할 때 성령 충만함 받았습니다. 교회 부흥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 음식을 먹었다고 그랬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일 때 그 교회가 성장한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순복음 인천교회가 이만큼 부흥한 것도, 재적 성도가 6만 성도가 된 것도 담임 목사와 모든 부교역자들과 모든 장로님들과 모든 권사님, 안수집사님, 서리집사님, 또 지역장님, 또 구역장님, 아동구역장님, 각 부서 봉사하는 모든 집사님들과 모든 성도가 마음을 같이해서 진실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열심히 마음을 같이하여 봉사하고 충성했으므로 말미암아 놀랍게 우리 교회가 부흥한 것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정말로 부흥하는 게 어떤 교회냐? 마음을 같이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하는 교회가 놀랍게 부흥하고 놀랍게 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 할 때 가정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 할 때 기업도 잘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 할 때 나라도 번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랬습니다. 이 백지장 못 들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백지장도요, 마음을 같이 해서 저쪽과 이쪽의 손을 맞잡으면 낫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교회가 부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요, 부흥하는 교회는 기도 많이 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하는 교회가 되어야 교회는 부흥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부흥하는 것은 기도와 정비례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기도 안 하면 부흥이 없습니다. 기도하면 부흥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뿐이 아닌 것입니다. 심령 부흥도요, 기도하는 것과 정비례합니다. 기도하는 성도에게 심령 부흥이 일어납니다. 기도하는 가정에게 가정 부흥이 일어납니다. 진실로 이 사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님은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이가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열린 이에게 두드리는 이에게 열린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전 이번에요, 러시아에 가서 식당에서 음식을 먹으면서 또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음식을 먹었어요. 그래 커피를 달라니 커피를 줍니다. 그러니까 설탕도 안 줘요. 프림도 안 줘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 아, 프림은 안 줬어도 그 설탕은 아마 넣어서 왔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입에 딱 넣으니까 아주 써요. 그래서 설탕을 달라고 하니까 설탕을 또 줍니다. 또 설탕을 달래서 설탕을 주니까 돈을 받나 그래 돈 안 받습니다. 그 다음에 또 프림을 달라니까 또 프림을 줍니다. 돈을 받나 그랬더니 돈도 안 받아요. 돈을 안 받는 건데 설탕을 안 달라면 안 주고 달라니까 주고, 돈을 안 받는 건데 프림을 안 달라니까 안 주고 프림을 달라니까 주는 겁니다. 나 그때 생각했습니다. 아하, 기독교 복음이 일찍 들어간 나라와 기독교 복음이 늦게 들어간 나라 차이가 있구나. 한국 사람은요, 시골에 한번 초청받아 가보세요. 밥을 한 그릇을 속에 들어간 것보다 겉에 올라온 게 더 많습니다. 남길 수도 없고 안 먹는다고 할 수도 없고 덜어낼 수도 없고 할 수 없이 먹다가 이건 다 먹을 수 없으니까 깨끗이 먹어야 되겠다. 그러니 그 주인과 바란스를 맞추려고 시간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옆에 계신 할머니가 국 그릇을 갖다가 푹 붓습니다. 다 잡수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는 겁니다. 분명히 더 먹겠다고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국을 부어달라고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부어주는 겁니다. 이것이 한국 사람인 것입니다. 이것이 동양 사람인 것입니다. 복음이 늦게 들어간 나라입니다. 그런데 복음 일찍 들어가면 절대 그렇잖아요. 아무리 주고 싶어도요, 상대방에 달라고 그래야 줍니다. 상대방 요구해야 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실 때도요, 그냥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하면 주신다고 하시고, 찾으면 찾게 한다고 하시고, 두드리면 열게 주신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순복음 인천교회가 이만큼 성장하게 된 것도 우리는 더 많이 기도한 것입니다. 교회 부지를 사고 나서 형질변경 허가 나지 아니하니까 우리는 전성도가 아침마다 120일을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요, 허가 나지 않았어요. 120일 동안 전성도가 금식할 때 형질변경 허가가 났어요. 저도 그때 모습을 보면요, 사진이 얼마나 말랐는지 몰라요. 그땐 지금보다 원래가 사람들이 머리가 길게 유행됐었어요. 저 유행을 따르지 않겠다고 머리를 짧게 잘랐는데 불구하고 지금보다 머리가 훨씬 길었어요. 120일 동안 전성도와 함께 하도 안 빠지고 금식하며 기도하니까 살이 얼마나 빠졌는지 몰라요. 지금 보면은요, 그 사진 보기 얼마나 흉측스러울 만큼 아주 흉해요. 어디 사진집을 보다 그 사진만 하면 딱 덮어버려요. 아주 보기가 싫어요. 내가 세상에 이렇게 못생겼는가, 내가 이렇게 못났는가 할 만큼 그랬었어요. 그렇습니다. 금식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살이 빠집니다. 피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심령의 부흥이 일어난 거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교회가 부흥을 하고 교회가 성장한 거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그 예도 우리는 1986년 4월 8일부터 나라가 어려울 때 날마다 밤에 8시 30분부터 10시까지 겟세마네 기도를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합니다. 저 송도 뒷산에 가서 산상 기도를 합니다. 지도들과 함께 화요일날 지도자 단합 기도회를 드립니다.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백거로 성경 통독 특별 새벽 기도회, 여려 작전 7일 특별 새벽 기도회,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이만큼 부흥 성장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교회가 더 부흥하기 위해서는 기도 많이 하는 교회가 되어줘야 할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개인의 심령 부흥도 기도해야 되고요. 가정 행복도 기도해야 되고요. 교회 부흥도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가 부흥하고 나라가 살아가는 것도 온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나라가 더 잘 살게 될 것이고 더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전 성도가 전도하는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전도는 특별히 전도은사 바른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전도는 특별히 전도 잘하는 몇 사람 몇 사람에서 교회가 계속 부흥하는 건 아닌 것입니다. 교회가 지속적으로 부흥하려면 전 성도가 전도 요원이 되어줘야 할 것입니다. 한 사람이 100사람을 전도하려면 전도가 힘듭니다. 더군다나 양육하고 돌보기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러나 100사람이 100사람을 전도한다는 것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100사람을 전도한다는 것은 아주 힘든 거예요. 더더군다나 100사람 양육하고 관리하면 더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100사람이 100사람을 전도하고 100사람이 100사람을 양육하고 교육한다는 것은 마음만 먹으면 됩니다. 전 교인이 전도 요원화가 되어서 전도 대원이 되어서 마음만 먹으면 힘들지 않고 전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도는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것이고 복된 것인 것입니다. 죄인에게 용서와 중생을 주는 복된 소식, 무능한 자에게 성령 충만함 받아 능력과 권능을 주는 복된 소식, 가난한 자에게 축복을 받아 부유하게 하는 복된 소식, 병든 자에게 치료해주는 복된 소식, 죽는 자에게 부활과 천국의 소망을 주는 기쁜 소식. 우리가 열심히 전도함으로 교회가 부흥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자기 개인이 행복할 뿐만 아니라 사회가 살기 좋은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민족의 통일을 앞당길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도하는 한 자에게는 하늘에서는 상급이 있고 땅에서는 큰 축복이 있습니다. 시편 37편 26절에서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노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진실로 한 사람 한 사람 다 전도 요원이 되어서 한 사람이 한 사람 이상 전도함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교회를 부흥시키는데 주역이 되게 되시고, 여러분들 뭐로 가라? 가정 복음화가 이루어져서 행복한 가정들이 다 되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주일날 성수 주일로 모이를 힘써야 하고요. 주일날 저녁 예배로 헌신 예배로 모이를 힘써야 하고요. 수요 예배를 모이기를 힘써야 하고요. 철야 기도의 모이를 힘써야 하고요. 또 새벽 기도의 모임을 힘써야 하고요. 구역 예배 모임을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럼 그럴 겁니다. 아이고 목사님, 그거 너무 바쁘잖아요. 한가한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말씀할지 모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세상 다 바쁩니다. 모임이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어느 사람들은요, 성수주일조차도 바빠서 주일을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일날 결혼식 가야죠. 특별한 친구 초청 모임에 가야죠. 개업식 가야죠. 갈 때 다 가야 할 것입니다. 세상 갈 때 다 가면 우리가 예배 모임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선 어디다 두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너에게 주시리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요, 모이기를 힘쓰는 겁니다. 힘쓰지 않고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분명히 자를 것은 자르고, 버릴 것은 버리고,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없이 할 것은 없이 하고, 우리 주님 중심으로 서서 정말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 일을 먼저 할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18장 20절에서도요, 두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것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주님 언제 우리를 찾아오십니까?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을 찾아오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모이기를 힘쓸 때마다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필요마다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로 부흥하는 교회는요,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어져야 할 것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요, 부흥하는 교회는 나눠주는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베풀어주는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봉사하는 교회가 되어져야 할 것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덩이를 가지고 남남은 5,000명, 부녀자까지 수만 명을 먹인 기적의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축사하셨을 때 그냥 그 떡덩어리가 커졌나요? 만약 예수님이 축사하셨더니 남남은 5,000명, 부녀자까지 수만 명을 먹일 만큼 떡덩어리가 갑자기 커졌다면 아마 예수님이 그 떡에 치셔서 어떻게 되셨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축사하신 대로요, 떡덩어리는 그대로 다섯 덩어리입니다. 그대로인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떼어서 50명 주고, 떼어서 100명 주고, 떼어서 300명 주고, 떼어서 1000명 줍니다. 떼어주면 떼어주는 대로 기적입니다. 그대로 또 남습니다. 떼어줘도 그대로 남고 떼어줘도 그대로 남습니다. 마지막에는 남남은 5,000명, 부녀자까지 수만 명을 다 떼어줬는데도 불구하고 떡덩어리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언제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축복기도 할 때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축사하실 때 기적이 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떼어줄 때, 베풀어 줄 때, 나누어 줄 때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우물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아무리 우물이 샘물이 많이 솟아나온다 하더라도 계속 퍼내면 퍼낼수록 우물은 더 솟아나올 것입니다. 더 깨끗한 물이, 더 맑은 물이 솟아나올 것인 것입니다. 흘러보내면 흘러보내는 만큼 많은 들을 적시고 수목을 자라게 하고 곡식을 성장시키게 만들 것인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 마시게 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더 물은 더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물이 흘러보내지 않으면 그 물은 고여버리고 말 것이고 그 물은 썩어버리고 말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흥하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할 수만 있으면 나눠주는 것입니다. 우리 순복음인천교회가 저 필리핀에 기도원을 세운 것도, 러시아에 교회를 세운 것도 나눠주는 것입니다. 전국 지역 지역마다 교회를 세우고 개척하고 어려운 교회를 도와주는 것도, 농어촌 미자학교를 도와주는 것도 이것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순복음인천교회가 창립되면 지금까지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우리는 힘써 나눠주려고 애를 써왔던 것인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 축복하셔서 우리 교회를 부흥하는 교회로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더 부흥하고 더 성장하는 교회가 되어지려면 더 많이 나눠줘야 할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서 주라 그러면 줄 것이니 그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도로 안겨 주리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요, 부흥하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부정적인 말을 안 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너무나 말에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안 된다, 못 산다, 죽는다 말을 많이 합니다. 이것들은 다 마귀에 속아서 하는 말들인 것입니다. 성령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거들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공부하는 사람들은요, 뭐가 바뀌어야 합니까? 말이 바뀌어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에서 긍정적인 말로, 우리가 패배적인 말에서 창조적인 말로, 할 수 없다는 말에서 할 수 있다는 말로, 실패의 말에서 성공의 말로, 미움의 말에서 사랑의 말로 말을 바꿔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진실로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우리들은 우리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로 말할 수 있습니다. 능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서 주의 능력이 나타날 것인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요, 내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푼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부흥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부정적인 말하지 않습니다. 안 된다는 말하지 않습니다. 항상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서 나가는 우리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말이 부정적인 말은 싹 뽑아내시고 긍정적인 말, 창조적인 말, 사랑의 마을, 진실로 기쁨의 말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부흥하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에게로 칭찬을 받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만 칭찬받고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사람에게 칭찬 안 받아도 된다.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전도하는 전도 대상은 예수를 믿는 사람의 전도 대상이 아니라 예수 안 믿는 사람의 전도 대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전도 대상은 공중의 사람이 아닙니다. 땅의 사람인 것입니다. 천국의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 47절 마지막 절에 그런 말합니다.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 안 믿는 사람들에게 교회가 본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요, 우리 말과 우리 행동이 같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이 예수님을 닮아가야 할 것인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이 실천으로 나타나야 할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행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온전해진다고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우리 순복음 인천교회 모든 성도가 더 나아가서 전국의 모든 교회가 안 믿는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고 진실로 그들에게 존경을 받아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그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어찌할고 회개하고 돌아온 역사가 나타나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도 부흥했거니와 대한민국의 5만여 교회가 계속 부흥하고 성장해야 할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할 때, 교회가 성장할 때 가정이 부흥됩니다. 심령이 부흥됩니다. 그 사회가 안정될 수 있고 살기 좋은 사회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나라가 놀랍게 부흥하고 살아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이냐? 교회를 부흥시키는 일에, 교회가 부흥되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실로 교회 교회마다 부흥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부흥함으로 영혼이 부흥되고 가정이 부흥되고 사회가 부흥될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